리그 오브 레전드 전 프로게이머이자 이제 최근엔 개인 방송을 하고 있는 매드라이프 홍민기라고 합니다.
홍민기 씨,
반갑습니다.
저야 너무 잘 알죠. 사실 그 당시 때는 2012년도, 13년도 이때는 한국에 롤팀이 많지가 않았어요.
그렇죠.
그래서 경기할 때 해외팀에서 막 한국에서 대회도 하고 그랬는데 그 당시 때 정말 최고로 자, 서포터 그리고 우리 홍민기 씨 이제 매드라이프의 이제 그 블리츠라고.
물리쳐.
아니, 물리쳐가 아니고요. 네, 물리쳐가 아니고. 예.
아, 물리쳐가 아니야?
아니, 아까 우리 동민이 형한테 롤의 좀 매력을 물어봤더니 꼭 죽기 전에 한 번쯤 해봤으면 좋겠다 뭐 이런 얘기를 했어요.
작은 사회.
예, 아무래도 매드라이프도 이 매력이 뭔지 우리 많은 시청자분들에게 좀 얘기해 줄 수 있는 게 있을지.
작은 사회.
리그 오브 레전드의 매력이요?
예, 그렇죠.
팀 게임이란 게 저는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5대5 같은 경우에는 다 엄청난 변수가 존재하는데 그거를 이제 서로 막 의견도 막 취합하고 이런저런 팀워크를 좀 다지다 보면은 대회에서 이겼을 때 그런 성취감이 좀 있거든요.
맞아, 혼자서
아, 성취. 거의 운동선수인데.
그렇죠.
진짜로 e스포츠라고 하잖아요.
운동선수야. 그래서 e스포츠라고 그러는구나.
매드라이프와 장동민의 대배틀. 각 팀 뭐 작전회의 뭐 충분히 하셨나요?
아니 근데 이 양반아, 작전회의 그 자식고 이런 거 개인 장비 갖고 와도 돼요?
아니 잠깐, 홍민기 씨도 너무하네. 아니 지금, 아니 우리 지금 오늘 1회 하는데
용인대 유도부 형이 도복까지 챙겨왔네.
얼마나 우리.
야, 우리 교복 입고 왔는데.
아, 최고의 컨디션으로 한번.
<laughs> 야, 최고. 아, 그럼 인정해 드릴게, 인정해 드릴게.
이런 전력입니다.
자, 그리고 맵은 자, 대표적인 맵인 소환사의 협곡이 있지만 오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처음은 스피디하게 바로바로 싸울 수 있는 칼바람 맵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케이.
생각하고 있는 게 그냥 노틸러스 궁 쓰시면은 미스포츈 궁 쓰시고 제가 소나를 할 것 같아요.
아, 소나 하실 거예요?
네, 소나하고 그리고 서포터 캐릭을 해야 될 것 같아서 소나가 제일 좋은 것 같아가지고 제가 그리고 스킬 어떻게 써야 되는지 뭐 그런 걸 제가 다 계속 설명해 드릴게요. 저는 어차피 할 게 많이 없다 보니까 제 캐릭 자체가.
떨리네요.
그러니까 우리는 노리는 게 일단 메라보다는
네.
그렇지.
나머지
공찬 아니면 기용.
다른 사람들. 그리고 메라를 안 죽이고 한 번도 안 죽이고 템이 안 나오게 계속 있어도 돼.
그렇지. 계속 하면 돼. 그렇지.
어?
그것도 약간 공략이네.
아예.
자, 그러면 첫 번째 게임 3대3 장동민 팀 대 매드라이프 홍민기 팀 대결.
어이구야. 오, 소나 나오네.
오, 오, 같은 캐릭.
야.
와, 저기도 소나야.
아, 지금 조현 씨랑 매드라이프 선수랑 같은 캐릭터거든요.
네.
둘이 똑같은 캐릭터인데 네, 과연 누가 더 역할을 잘할지.
같은 역할을 해줘야 되는 아까 말해줬던 그 서포터인가요, 이게?
맞습니다.
일단 아이템은 P를 누르시면은 나오거든요.
어떻게 사요?
그 오른쪽 클릭 한번 누르시면 돼요.
홍민기 씨가 선수 시절 때도 굉장히 멘탈이 좋았어요.
아, 그래요?
서포터로서 어머니 역할을 하면서 굉장히 멘탈이 좋았는데 오늘 그 모습 나갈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지금
이렇게 하나씩 찍으시면 돼요.
네. 하나씩 하나씩.
이제 6레벨 때 궁극기 배워가지고 그때가 제일 중요하거든요.
아, 지금 홍민기 선수가 얘기했죠. 6레벨이 되면은 궁극기 가장 강력한 기술을 써요.
네. 필살기.
예를 들어 평소 기술들은 김준현의 만두 하나 먹기, 김치 하나 먹기, 국물 한 입 먹기인데 6레벨이 되면은 뷔페 음식이 갑자기 생깁니다. 그만큼 굉장히 강력한 기술이라는 거죠.
야, 우리 궁 찍었을 때 들어가는 게 좋아. 지금 쟤네 아 이거 먹으면 궁 찍는다. 먹으면 궁 찍는다.
기욤님이 궁을 먼저 쓰고 먼저 쓰고 W 쓰면 되거든요.
제가 먼저 쓸까요? 궁? 지금 갈까요?
궁극기로 캐릭터 찍으시면 돼요.
동민이 형한테.
이런 거 이런 거. Nice.
오! 지금 우리 기욤 선수가 이게 필살기 궁을 썼어요. 아, 그리고 땡겨 CC기. 오! 와, 이게 연계가 엄청났어요 지금.
빠졌어, 빠졌어, 빠졌어.
Nice!
매드라이프 팀의 우리 공찬 씨가 1kill, First blood.
이게 이렇게 재밌는데 왜 안 해봤을까 그동안? <laughs> 이기고 있어서 재밌는 건가?
맞아요.
매드라이프랑 하니까.
아, 좋아요. 절 힘나게 만듭니다.
아니, 기욤 패트리 선수가 확실히 옛날에 선수였다 보니까 할 줄 아네요.
네. 감각이 있어요.
네, 감각이 있네요.
오늘 실제로 처음 하는 건데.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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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천천히, 천천히.
또 가겠네요.
천천히, 천천히.
아, 나 죽었다.
살려드릴게요, 살려드릴게요, 살려드릴게요.
아, 나 죽었다.
살려드릴게요, 살려드릴게요, 살려드릴게요.
아, 나 죽었다.
살려드릴게요, 살려드릴게요, 살려드릴게요. Nice.
아, 이거 너무 우리가 저기 했다. 챔피언 선택이 좀 잘못했어.
한타에서 너무 약하다 우리.
지금 제가 봤을 때 장동민 씨는 멘탈이 나갔어요, 지금.
아, 그래요?
이미 더 이상 게임을 하고 싶지 않습니다.
피의 대가를 구경하시게.
조합이 너무 아이고야.
맞다. 누구? 원딜.
아, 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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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나. 오케이, 좋다. 왜 이게 안 먹지 잘?
삿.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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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야 돼.
빨리 밀어 밀어.
빨리 밀어야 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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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야 돼.
빨리 밀어 밀어.
빨리 밀어야 돼.
죽으셔도 돼요, 죽으셔도 돼요. 저희 일부러 죽은 거예요. 템 살려고. 이제 P 눌러서 템 사시면 돼요, 이제.
돈이 5,500, 5,400.
네, 거기서 이제 핵심 아이템 위주로 사주셔도 되거든요. 핵심 아이템.
핵심 아이템.
그 첫 번째 줄에 있는 거.
오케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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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뭐 벌써 2차까지 밀리네?
궁극기 오시면은
저는 아직 우리가 안 돌아.
20초, 20초.
홍찬이 궁만 빠지면 돼.
우리가 후반 갈수록 좋네, 조합이.
얘가 제일 세거든요, 지금. 얘를 먼저 보시면 돼요.
동민이 형? 알겠어요.
천천히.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아요.
묶을게요.
Nice, nice.
볼 테니까.
천천히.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아요.
묶을게요.
Nice, nice. Nice, nice. 이거 라인 밀면 돼요.
밥 먹고 저것만 했나 저게.
그렇죠. 밥 먹고 웬만하면 이것만 하셨죠.
우와 우와. 뭐야, 소냐가 왜 이렇게 세?
아, 방금 진짜 잘 걸었다.
형님 좋았습니다.
그게 이제 캐리예요, 캐리.
진짜 형이 이거 캐리했어요. 진짜로.
난 모르겠어. 가자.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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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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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Nice, nice.
안 돼!
Nice, nice. Nice. 잡아요, 잡아. 나이스. 끝났다, 끝났다.
공찬 씨의 사실상 게임의 마지막을 알리는 필살기 궁으로. 자, 이렇게 해서 매드라이프 홍민기 팀이 승리했습니다.
우리가 bottom을 가. 정글을 투정글을 가.
투정글.
우리가 투정글을 가서 너 그냥 top 가. 응? 왜냐면 미드를 그냥 버리는 게 나아.
아, 오케이.
너랑 나랑 돌다가 미드가 만약에 쟤는 무조건 미드가 나랑 가까우니까 미드를 무조건 올 거란 말이야. 그럼 너랑 나랑 둘이 같이 들어가자.
오케이.
아, 이게 오케이. 그러면 제가 원거리를 하고 메라님이 탱킹해서
네. 제가 탱킹
게임 시작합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멘트를 PC방에서 몇 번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멘트가 나오나요?
네, 나와요.
그게 이 멘트죠?
맞아요.
아, 예.
시작되면 나옵니다. 매드라이프 선수가 top에 계시고요. 그리고 김희철 씨께서 봇에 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top은 역시나 기염 선수 조현 양께서 봇.
네네.
떨린다. 이게 뭐라고.
Top 죽일 것 같거든요.
오케이.
우와. 자, 선취점.
Top이 기욤 씨랑 매드라이프 선수가 1대1 상황이거든요.
네. 아, 그러네요.
아, 그래서 힘들 수밖에 없었던 것 같습니다.
야.
아, 지금 같은 상황에서 들어갔어도 됐는데 너무 아쉽네요.
오, 들어가네. 오.
아, 이게 안 되나요? 와.
프로는 프로네요.
와, 그런 것 같습니다.
잘 나갔어요.
아, 멘탈이 나갔다고요? <laughs> 벌써요?
나갔어요. 귀여움 한국말 굉장히 잘하기 시작했습니다. 멘탈이 나가면서 속에 있는 말을 굉장히
버티면 돼. 무리하게 하지 말고.
역시나 정글이 투정글이기 때문에 아군에 있는 정글, 적진에 있는 정글을 서로 다 먹고 있습니다.
아하하.
갔다 왔다. 자, 내가 일로 쪼일게요. 일로 쪼일게요. 아! 살려드릴까요? <laughs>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따봉! 따봉 나왔습니다. 따봉! 자, 매드라이프 김희철과의 호흡 지금까지 괜찮습니까?
게임 이해도가 굉장히 높으세요. 저와 같은 팀을 하실만 합니다. <laughs>
와, 아프다. 와, 조현! 와, 조현!
오, 잘했어, 잘했어.
집 가야겠다. 무섭다.
오, 뭐야, 뭐야, 뭐야. 이게 언제였어?
오. 과연?
제끼나요? 제끼나요?
따! 야, 언제였지?
제가 잠시만요.
아, 이거 메라 선수 어쩔 수 없어요, 이거.
아, 이거는 3대 1이네요. 그렇죠. 아, 이건 어쩔 수 없어.
잠깐만.
라인 밀어, 미드 라인 밀어, 미드 라인 밀어.
이건 무조건 깨야 돼요. 깨도 될 것 같은데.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와, 너무 세. 와, 너무 세.
싸우지 마, 싸우지 마.
빼요. 너무 세. 다리우스님 너무
안 돼, 안 돼. 집에 가, 그냥 쭉 빼.
와, 근데 이거 2대 4인데도 어렵다.
데마시아의 적들은 멸망하리라.
이기실 수 있을 것 같은데? 플래시 없거든요?
왜 이렇게 세? 와, 이길 수 있다며!
아니 근데 쉬바나 좀 세긴 해요. 이거 바론 갈 것 같거든요? bottom에 슈퍼 미니언이라서 계속 밀어주시면 좋긴 하거든요. 막으시다가 바론 같은 거 가면은 제가 그때 말씀드릴게요.
자, 김희철 씨 승산이 있는 거예요? 좀 잘 되고 있어요?
지금 저한테 <laughs> bottom 뚫린데 막고 있으라고 자기가 혼자 다 캐리하겠다고. 네, 한번 갈게. 밑으로 와, 밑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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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고. 혼자 캐리병 걸려가지고. 이거 쫄병들 죽이는 거나 시키고.
내가 갈게, 내가 갈게.
형 와야 될 것 같은데.
왔어, 왔어, 왔어. 우와, 얘 뭐야, 얘 뭐야, 얘 뭐야, 안 돼.
와, 이거
와, 대괴물이야. 아, 스턴 한 방에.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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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살려줄게, 살려줄게.
아우, 또 죽었어. 아우, 아우, 아우. 아우, 안 돼, 안 돼, 안 돼.
자, 여러분, 따봉 한번 날려주세요.
따봉!
너무 잘해.
야!
안녕하세요. KT 롤스터 팀에서 정글을 맡고 있는 스코어 고동빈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KT 롤스터에서 원거리 딜러를 맡고 있는 데프트 김혁규입니다.
데프트 씨. 그리고요.
두뇌.
네, 안녕하세요. KT 롤스터에서 서포터를 맡고 있는 마타 조세영입니다.
예.
아, 좋아요.
고동빈 선수가 이번 아시안 게임에도 또 출전을 했다고.
아니, 이게 계속 이게 들고 아주 뭐 신주단지
이거 혹시 은메달?
요게 그 은메달이에요?
아쉽게도 은메달을 따게 됐는데.
그리고 이제 문제가 어쨌거나 선수가 두 분이세요.
주로 하시는 게 좀 센 거 하시는 게 저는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하는데.
루시안?
루시안이면은 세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원딜은 뭐 당연히 희철이 형 그냥 발라주면 되고.
그러면 뭐
네.
너무 잘한다고 들어가지고.
오더 누가 하실 거예요?
김희철 씨 어떻게 캐릭터를 골라주신다고?
아, 네. 저희 캐릭터 골라드릴게요.
아, 그러니까 선수들이니까 저희가.
선수들이니까. 뭐가 나을까요? 뭐가 제일 안 좋을까요?
아, 아무래도 그래도 베인이 라인전 자체는 제일 약해서.
그렇지.
아, 베인.
베인.
오케이, 베인.
베인.
베인. 베인이요? 베인. 그리고 아니, 라인전에서 털어야 돼. 그리고
아니, 베인 완전 잘하세요.
컨셉을 제가 생각했을 때 들어봤을 때 적 원딜러를 같이 죽여야 될 것 같아요. 그런 챔피언들인 것 같아요.
그럼 피즈가
내가 물어야 돼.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럼 저기 top 뭐 할지 오케이, 이렇게 하고 top 뭐 하실 거예요?
그래요?
네?
top, 왜냐 이게 밴 픽이 아니라서 안 겹치는 걸로 하려고.
아, 세영이 뭐 한대요?
아니, 그거는 저희 우리 선수가 한 명이잖아요.
아, 제가 먼저 그러면.
아니, 체력 너무하네. 어떻게든 이겨보려고요.
Top, 아, 10분 top 뭐 하실 거예요? Top 뭐 있지?
저 뭐 이렐리아?
아, 씨.
아, 잘 못해요, 잘 못해요.
저기 top 이렐리아 한대요.
만 죽어가지고. 아, 이럴래.
원래 이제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예, 또 뵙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양 팀이 뭐 전략회의를 굉장히 정말 피 터지게 하는 것 같은데 비기너 게임 사상 최대 빅매치가 시작될 예정입니다. 아스트로의 문빈 산하 프로게이머 세 분이 함께하는 리그 오브 레전드 대결을 준비 중입니다. 맵은 소환사의 협곡에서 진행이 되겠습니다.
네.
화이팅!
가자! 화이팅!
가자!
화이팅! 자, 이제 바로 게임이 시작됐습니다.
아, 시작이 되네요.
굉장히 다들 근데 게임 들어가기 전에는 즐겁게 임하다가 게임 들어가니까 눈빛이 달라졌네요.
네네. 아, 그렇죠.
아, 지금 시작됐어요.
아, 붙었네요.
김희철 씨랑 지금 프로게이머 김혁규 만났는데 와, 김희철 그래도 좀 자세 나오는데요?
네. 네네. 아, 자세가 나옵니까?
오.
김희철 프로게이머한테 오, 좀 많이 밀리고 있는 것 같진 않은데요?
제 소나라서.
아, 그리고 생각보다 이 조현 씨가 좀 사용을 할 줄 아시는데요?
네네. 네. 아, 조현 씨 잘합니다.
네, 리그 오브 레전드 아까 골드에서 지금 실버로 떨어졌다고 들었는데 생각보다 지금 굉장히 잘하고 계십니다.
네네.
야, 소나라서 이게.
와, 진짜 너무 잘하시는 거 아니야?
아, 김희철 체력 없는 거 보세요. 죽기 직전입니다.
아, 야, 신기하네요.
네.
야, 신기하네요.
네, 그러면서 아래쪽.
잠깐,
사나 위험해요. 사나 위험해요.
야, 신기하네요.
네, 그러면서 아래쪽.
잠깐.
사나 위험해요. 사나 위험해요. 사나 위험해요. 사나 위험해요. 김희철 회복 없을 텐데 전면 쓰고 한 대 죽었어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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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힘들다. 야, 큰일 났는데 이거?
아, top에서 아, 그런데
나이스.
희철 씨 팀의 지금 top에 마타 선수가 스코어 선수를 잡아내면서 이러면은 김희철 씨가 조금 깎아먹은 것을 top에 마타 프로게이머 선수가 지금 메꾸고 있다.
네, 네네. 네네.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메꿔줬다. 아, 우리 아이돌 공찬 대 문빈 대결 이어지고 있고요.
네, 지금 상황이 그나마 지금 top에서 마타 선수가 좋은 활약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건 게임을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네네. 아, 그래요.
와, 이거 와, 이거
Top에서 또 이거 또 와, 이거 귀여움 와!
나이스. 나이스.
뺐다. 와, 이거 와, 이거 갱.
귀요미 활약.
네, 지금까지 조용히 정글만 돌고 있다가 top에서 팽팽한 라인전이 펼쳐지고 있는 가운데 프로게이머를 잡아내는데 혁혁한 공을 세웠어요.
네네. 아, 귀여움.
재능이 있는 거예요. 게임도 재능입니다. 태어날 때부터 다 이게 재능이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근데 공찬 이게 뭐죠? 스킬 미스 났는데요? 근데 공찬 이게 뭐죠? 스킬 미스 났는데요? 아, 공찬!
왜 이러지?
하지만 베인이 합류함에 따라서 지금 bottom에서 킬 났고, 여기서 상체 큰 싸움.
와, 잘한다 우리 팀.
자, 띄우고 문빈 살아갈 수 있나요? 문빈, 근데 어그로 핑퐁 좋아요. 와, 치고 빠지기. 거기다 꿀열매까지 먹으면서 체력 회복하고 이러면은 고동빈이 잡고 죽었어요, 그나마. 하지만 문제는 이런 동안에 네, 그렇죠.
아, 조현 씨가 너무 잘하는데요, 진짜.
아래쪽에서도 이미 싸움에서 졌어요.
화이팅! 오, 소나가 많이 바뀌었다. 아, 두 명 잡으려 했는데.
지금 위에서 싸움이 굉장히 많이 벌어진 것 같았지만 서로 주고받았기 때문에 어디에 유불리가 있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는데 문제는 bottom에서 다시 한번 사나 씨가 잡혔고 지금 포탑이 제거됐어요.
네네. 아, 포탑이 제거됐다.
네, 지금 보시면 확실히 신동씨 팀이 유리하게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김희철과 조현, 서포터 원딜, 전멸 실수.
조현.
망했다, 망했다.
서포터 원딜, 전멸 실수.
조현.
망했다, 망했다.
아, 여기서 사나까지 와서 그래도 조현 한번 복수했어요. 아, 복수했어요.
복수했네요.
김희철 드디어 첫 킬을 기록합니다.
첫 킬이에요, 김희철?
네, 첫 킬이에요.
야하.
방템 위주로, 방템 위주로.
이제 드디어 좀 게임이 풀리니까 대화를 하기 시작합니다.
아, 이제 대화하기 시작했어요. 네. 끄덕끄덕하고 뭐 엄지손가락.
해주네요.
너무 카메라 의식하는 거 아닙니까?
아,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아까로 조용히 하고 있다가 얘기하니까 그때서야.
네네네네. 지금 엄지척 상황이었나요?
자, 우리 팀원!
네.
저거 다 가짜야, 저거 다 가짜야.
네. <laughs> 아, 지금 문빈 궁극기 미스 났죠? 자, 그러면서 싸움 났습니다. 기욤이 살짝 늦는데 오히려 후진입 좋아요.
어허.
마스터님 늦게 진입하는 게 좋습니다. 기욤이 살짝 늦는데 오히려 후진입 좋아요. 마스터님 늦게 진입하는 게 좋습니다. 자, 데프트를 기욤이 확실하게 마크해주는 거. 와, 좋은데요? 자, 지금 위쪽 봐야죠. 이쪽 딜러가 남아있기 때문에 이거는 희철팀이 승리할 것 같아요.
베인 어디 갔어?
기욤, 기욤, 기욤 어디 가나? 와, 조현까지. 그런데 그 와중에 동빈이 데려갑니다.
네.
에이스라고 해서 상대팀 5명 다 잡아냈습니다.
네.
상대팀 5명 다 잡아냈습니다.
야.
방금 전에 굉장히 좋았던 플레이가 뭐냐면 문빈 씨와 기욤 씨가 잘해주고 있고 기욤 선수가 전투가 시작하자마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기다리고 있다가 상대 가장 강력한 데프트 선수가 들어오는 걸 보고 1대1 마크를 해줬어요.
네네네. 네. 아하하하.
그래서 데프트 선수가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잡혔습니다.
아하.
네. 아, 이거 보세요. 아, 이거 보세요. 둘이서 또 만듭니다. 이거 게임 몰라요. 이거 게임 몰라요.
아, 몰라요?
몰라요. 지금 웃을 때 아닌데요, 데프트. 웃을 때 아닌데요, 지금. 질 수도 있어요, 이거.
데프트 정신 차려야죠.
네.
바론?
바론? 되겠죠?
들켰어, 들켰어, 들켰어.
아, 여기 또 싸움 났어요.
아, 싸움 났네.
이번에는 그래도 이번 활약합니다.
토끼 야옹.
이 두 명이 잡혀서 이거 바론. 리그 오브 레전드에 꽂힌 이 바론, 이걸 잡으면은 엄청난 버프와 함께 골드를 획득할 수 있기 때문에 승부를 결정질 수 있는 그런 상황인데 자, 일단 마타가 들어가서 자, 근데 신동 뒤에서 뭐 할 게 있나요?
예. 오호호. 지금 다 같이 들어오네요. 뒤에서.
아, 이거는 역으로 한번 당하는 그림인데요.
아하하.
이거는 역으로 한번 당하는 그림인데요.
아하하.
와, 신동.
<laughs> 잘못 들어갔어.
그거 분신이.
바이, 자하이.
아, 궁을 그냥 들어가서 맞춰야 될 것 같아요.
플래시. 네. 네, 아까웠어요.
이제는 서로 조금 막 싸우는 게 아니라 좀 간을 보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자, 이제 먼저 시야를 장악하는 쪽이 지금 희철 팀인데 아직 시야를 완벽히 제거하지 못했죠? 와드가 몇 개 남아 있습니다.
아, 이거 떨린다.
아, 떨린다고 지금.
거의 미친 토끼 같네요, 이 토끼.
미쳤어요, 미쳤어요. 들어갔어. 미쳤어요, 미쳤어요. 들어갔어, 문빈. 근데 체력 너무 없어요. 자, 조냐로 일단은 시간 한번 끌어봅니다만 바로 잡혔죠. 아, 이거 문빈이 너무 허무하게 잡혔어요. 그러면서 데프트가 프리 딜, 앞쪽부터 앞라인부터 뒷라인 이거는 앞라인부터 뒷라인 이거는 아, 잘 피했어요. 데프트 피지컬 보세요. 이거 스킬 한 대도 안 맞았어요. 한타 대승. 네, 지금 김희철 날아있는 표정. 네, 애써 웃어 보입니다만은 이러면은 바론을 가져가는 쪽이 신동팀이 되겠네요. 충분히 가져갈 수 있습니다.
조현 선수, 우리 프로게이머 데프트 믿을만 합니까?
네.
아,
저희는 일단 믿음 하나로 가고 있습니다.
아, 믿음 하나로 가고 있다.
네.
바론 버프를 가져갔지만 이 바론 버프만으로 이득을 보는 것이 아니라 이것으로 상대 포탑을 제거해야 됩니다.
그렇죠, 그렇죠. 밀고 올라가네요.
네. 이제 일단 걸어봅니다. 싸움 되기 전에. 근데 이거 잘 피했죠? 뒤쪽으로 잘 빠져서 이거 너무 혼자 들어갔어요, 피즈. 자, 조냐 생각보다 빠르게 들어갔고 뒤쪽으로 근데 사이언이 잘 들어갔네요, 이쪽은. 끝까지 봐야 됩니다. 아, 그런데 아버지 데프트가 살아있고 지금부터 시작이에요.
아하.
데프트가 살아있기 때문에 이거는 데프트를 잡느냐 못 잡느냐가 관건입니다.
아하. 그렇군요.
김희철 잡혔고 데프트 죽긴 했습니다마는 다 잡았어요.
알려줘.
와, 이거. 아, 베인만 잡는 게 진짜 너무 어렵다.
이거 서렌 각 아니
아, 서렌 치라고 지금. 아, 도발하고 있어요.
서렌 좀 해주세요.
조현 씨가 서렌하라고. 서렌 이제 항복을 해라. 네, 지금 못 들은 척 하고 있죠. 네, 들었어.
자, 아유, 그만 부셔. 우리 좀 봐줘. 자, 봐줘.
이악 물고 지금 게임하고 있는데.
이길 수 있어요, 이길 수 있어요.
이제 마지막 한 방을 준비합니다. 오히려 전투에 도움이 되는 것은 이 장로 버프예요. 근데 지금 시간이 없어요. 빨리 와야 되는데 이거 3억째기 갑니다. 아, 귀환 늦어요. 아, 3억째기예요. 이러면은 슈퍼 미니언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미드까지 밀면 이제는 5대5가 아니라 이 슈퍼 미니언들. 그래서 이거 오기 전에, 상대 오기 전에, 합류하기 전에, 이거 3명밖에 없는데? 이거 타이밍 잘 봤어요.
가, 도망가요, 도망가요.
타이밍 잘 봤어요.
갔다, 갔다, 갔다.
에이, 안 싸워도.
조현 씨 잡혔습니다.
베인?
자, 그런데 이거 너무 자, 그런데 이거 너무 허무하게.
아, 베인.
아! 여기서 말파이트 궁극기, 공찬 선수의 말파이트 궁극기가 대박이 나면서 이거 게임 끝났습니다. 네, 상대 3명이 있는 것을 알고 먼저 잘라낸 플레이는 좋았습니다만은 그 후에 공찬의 멈출 수 없는 힘 궁극기로 경기 마무리됩니다.
역시 한타는 말파이트. 말파이트.
말파이트.
와, 그때 졌었는데 이겨가지고 너무 기분이 좋아.